유월 오일 목요일 싱글벙글 영화라디오 고품격 점심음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요일 점심시간에 함께할 멋진 보이스 디제이 전우영입니다. 멋진 목소리로 여러분의 마음과 귀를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싱글벙글 영화라디오 보이는 라디오를 시작하겠습니다. 함평영화학교 유튜브에서 방송하는 모습과 함께 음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코너 속의 곡은 바로 시낭송입니다. 오늘의 시낭송은 초등학교 오 학년 일 반 이윤지 학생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꽃 한마디 있어요. 모두에게 전해줄 꽃 한마디 있어요. 양보해준 친구야. 고마워, 고마워. 넘어진 날 일으켜줘. 고마워, 고마워. 함께해서 행복한 내 친구야. 고마워, 고마워. 나를 꼭 안아주는 엄마. 항상 나를 믿, 믿어주는 아빠. 감사해. 사랑 가득 선생님. 감사해요. 모두에게 전해줄 꽃 한마디 있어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이상으로 오늘의 시낭송 초등학교 오 학년 일 반 이윤지 학생의 꼭 한마디였, 꼭 한마디 있어요 였습니다. 오늘의 신청곡들을 지금부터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곡은 익명의 신청곡입니다. 이 노래가 듣고 싶어서 신청해요 라는 사연과 함께 신청해 주셨는데요. 이후에 너는 나의 별이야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어느 날 내게 다가온 너, 무엇보다 소중해져 버린 너, 모든 순간마다 담고 싶었어 너로 말야. 차가운 바람 불던 계절에 따뜻하게 안을 수 있었기에 그게 너라서 함께 할 수 있어서 고마웠어. 너는 나의 별이야, 나의 행복이야, 나의 밤을 밝혀줄 너는 나의 소중한 꿈이야, 나의 선물인 그대 사랑해요. 그대가 있어 난 웃어요. 보이지.
오늘 두 번째 곡은 전공과 이 학년 이 반 김하나 학생의 신청곡입니다. 이 노래를 듣고 싶어서 신청해요 라는 사연과 함께 신청해 주셨는데요. 라붐의 상상 더하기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Oh yeah, yeah. One, two, come on, are you ready? Three, four, do it, I'm ready. Five, six, baby, are you ready? 지금 나와 어디든 가자. 지루한 하루 여기까지만 All Star. 작은 가방 운동화 챙겨. 자, 더 크게 라디오를 높이고 코발트 블루 물결 눈부신 바다 달빛 가득 모든 작은 섬 야경이 눈부신 도시는 어때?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난 너와 나 그곳으로 떠나는 거야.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 눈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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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Oh hello new world. 두 손 모아 소리치면 푸른 하늘이 내게로 와. 날아가 볼래. 상상에 상상의 미래로 가볼까. 바람을 타고 새로운 눈빛에 가슴이 붕붕붕. Oh 발견했어 우리 둘만의 paradise.
오늘 마지막 곡은 전공과 이 학년 이 반 김수경 학생의 신청곡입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서 신청합니다 라는 사연과 함께 신청해 주셨는데요. 마크 투베 시작의 아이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존재하는 이유 그런 건 아무래도 좋으니 그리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바람아 불어라. 달을 찾는 이유 예쁜 건 언제 봐도 좋으니 나는 세계의 시계를 부수고 너에게 닿는다. 너와 함께 바라본 붕괴하는 세상의 반짝임을 그 찰나를 별의 시작이라고 부를 거야. 시간의 중력으로는 우리의 모든 이야기를 따라잡을 수 없을 테니까. 시작의 푸른 말 모든 이름만 네가 새겨져 있을 뿐 낮과 밤을 지나 새벽 속에도 잠들지 않는 아이야. 열 번의 기적처럼 널 받아가는 채 그대로 멈춰라. 내 하루에 번져가는 시작에 너 달이 예쁘다고 내게 말해줬던 그 밤은 너무 뜨겁지도 아쉽지도 않은 고요함이었지. 너를 찾은 이유 어쩌면 찾지 않았을지도. 사실 언제 만났어도 지금처럼 너를 좋아했을 거야.
오늘 싱글벙글 영화라디오 생방송 어떠셨나요? 선생님들과 학생 여러분의 사연과 음악, 음악 신청을 기다립니다.
사연과 음악 신청은 중고등과 이 학년 일 반 권수영 선생님 또는 사랑관 일 층 성시관 일 층 사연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사연 및 신청곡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유월 오일 목요일 싱글벙글 영화라디오 고품격 보이는 점심음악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점심, 점심시간에 만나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